안녕하세요. 이동률 목사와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은 요한계시록 13장 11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가짜가 진짜보다 더 그럴듯해 보인다. 참 씁쓸하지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를 잘 표현하는 말입니다. 요즘 우리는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기 점점 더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지요. 진짜 신앙보다 더 화려한 언변, 진짜 교회보다 더 체계적인 시스템, 진짜 복음보다 더 감동적인 메시지들이 넘쳐나는데 그 중심에는 예수님이 계시지 않고 겉모습만 신앙처럼 꾸민 속이는 영의 실체가 숨어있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요한계시록 13장 후반부 말씀에는 바로 이런 시대의 본질을 꿰뚫고 있는데요. 바다에서 올라온 첫째 짐승에 이어 오늘 본문에서는 땅에서 올라온 둘째 짐승이라는 존재를 보여줍니다. 이 둘째 짐승은 단순한 괴물이나 정치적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거짓 선지자의 형상을 하고 사탄의 삼위일체 가운데 성령을 흉내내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하늘의 전쟁에서 패배한 용, 사탄은 그 패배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을 무너뜨리기 위해 세상을 통해 전략적으로 공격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바로 그 공격의 가장 대표적인 도구가 이 둘째 짐승인 것이지요. 이 말씀은 단지 먼 훗날 일어날 미래의 사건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속에도 짝퉁 복음, 흉내낸 기독교, 그리고 그럴듯하지만 중심이 텅 빈 가짜 메시지들이 교회와 성도들의 믿음을 흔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요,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진짜 신앙으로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간절한 사랑의 부르심입니다.
이제 우리 함께 그 말씀 속으로 깊이 들어가 봅니다. 오늘도 다른 때와 동일하게 본문을 세 단락으로 나누어 한 단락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시작인 11절을 함께 보면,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아멘. 이 짐승은 양처럼 보였습니다. 착해 보이고 성경도 말하고 은혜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가 하는 말은 거짓이었습니다. 진리의 옷을 입고 사람을 미혹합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이들은 넘쳐납니다. 예수 이름으로 모임을 만들고 은혜를 말하지만 그 중심에는 자기 이름, 자기 욕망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24장에서 이렇게 경고하셨지요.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게 하리라. 아멘. 이 둘째 짐승은 사탄이 세운 거짓 선지자이며 성령을 흉내낸 존재였던 것입니다. 그는 종교와 권력을 결합해 사람들을 조종하고 진짜처럼 보이기에 더욱 위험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외형이 아니라 중심을 보셔야 합니다. 그 사람이 말하는 중심이 예수인지 아니면 자기인지 분별하십시오. 오늘 하루 유튜브에서 설교 하나를 들으시더라도, SNS에서 기도문 하나를 읽으시더라도 이 질문을 꼭 던져야 합니다. 이 말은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는가? 아니면 누군가의 이름을 부각시키고 있는가? 그리고 우리 자신에게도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지금 예수님의 제자처럼 보이는가? 아니면 진짜 제자인가? 양의 옷을 입은 채 용의 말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 늘 스스로에게 질문하며 내 삶을 확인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두 번째 단락인 13절에서 15절을 보면, 땅에서 올라온 이 둘째 짐승이 큰 이적을 행한다고 나옵니다. 우리 핵심 구절만 한번 볼까요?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며 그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는 자는 다 죽이게 하더라. 아멘.
이 짐승은 단순한 정치 권력만을 상징하지 않습니다. 그는 거짓 선지자의 모습을 하고 종교적인 기적을 연출하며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양처럼 온순하고 진리처럼 들리지만 그 말은 용처럼, 즉 사탄의 궤계와 흉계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이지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기적 자체가 진리를 증명하는 기준이 절대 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성경은 곳곳에서 기적과 표적이 하나님의 도구이기도 하지만 거짓된 미혹의 수단으로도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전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신앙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눈앞의 기적을 보고 저건 진짜야 라고 착각하며 우상에게 무릎을 꿇게 될 수 있다고도 하지요. 오늘날에도 기적, 능력, 성공, 회복이라는 이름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종교적 메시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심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진리가 빠져 있다면 그것은 진짜가 아니라 사람들을 미혹하는 짐승의 소리일 수 있습니다. 둘째짐승은 거짓 진리를 종교처럼 포장해 사람들의 마음을 장악하는 이러한 전략을 쓰는 것입니다. 겉모습은 정말 선하고 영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사람들을 참된 하나님 대신 우상에게 경배하게 만들고 믿음을 지키는 사람은 핍박하고 제거하려 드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도 겉으로 화려하고 감동적인 것에 쉽게 끌릴 수 있습니다. 특히 회복, 부흥, 능력이라는 말은 언제나 우리 마음을 자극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묻고 또 물어야 합니다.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위에 세워진 것인가? 이 메시지 안에 십자가가 있는가? 자기 부인이 있는가? 어떤 교회나 집회에서 기적이 일어났다고 해도, 어떤 사람이 은사를 말한다고 해도 그 중심에 하나님 나라와 회개의 복음이 없다면 그것은 짐승의 이적처럼 우리를 진리에서 멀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시선을 감동이 아니라 말씀에 두시길 바랍니다. 은혜로웠다라는 그 느낌보다 말씀대로 살겠다는 결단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는 진짜를 따라야 합니다. 기적보다 진리, 능력보다 복음, 감동보다 말씀은 붙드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락인데요. 특별히 요한계시록 13장의 마지막 단락은 아마 성경 전체 중에서도 가장 궁금증을 많이 자아내는 부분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조금 길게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단락을 같이 보시면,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니라. 아멘. 여러분, 666, 666이 무엇인가요? 짐승의 표를 받으면 안 된다는 건 알겠는데 666, 흔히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바코드나 전자칩을 말하는 건가요? 이 본문은 상징과 실제가 절묘하게 맞물려 있는 구절입니다. 그렇게 문자적으로 오해하지 않고 당시 독자들의 배경과 계시록의 상징 언어 속에서 깊이 있게 읽어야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이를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면, 첫 번째, 오른손과 이마에 표를 받게 한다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오른손 이마에 표를 받게 한다. 성경에서요, 오른손은 우리의 행동을, 이마는 사고방식과 신념을 보통 상징합니다. 따라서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는다는 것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바코드나 문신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삶의 방향, 가치관, 행동의 기준이 짐승의 권위 아래 놓였다는 거, 곧 세상의 권세와 거짓 체계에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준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지요. 요한이 이 말씀을 기록하던 당시 로마 제국은 황제를 신으로 섬기는 황제 숭배 제도를 강제로 시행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시민은 정기적으로 황제에게 향을 피우고 절하며 충성을 표시해야 했고, 이 의식을 마친 사람에게는 라티투디날리아라는 그 문서, 즉 나는 황제에게 예배를 드렸다는 공식 인증서를 발급해 주었습니다.
문제는 이 문서가 단순한 종교적 확인서가 아니었다는 데 있습니다. 이 인증서가 없으면 시장에 들어갈 수도 없고 물건을 사거나 팔 수도 없으며 심지어 공직생활이나 직장생활도 제한이 됩니다. 한마디로 말해 신앙을 포기하지 않으면 일상생활 자체가 불가능한 시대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만이 주님이시다라고 고백하며 황제를 주로 숭배하는 행위를 우상숭배로 여겨 단호히 거부했습니다. 그 결과 매매가 금지되고 사회적으로 고립되었고 심한 경우에는 투옥과 순교에 이르기까지 혹독한 박해를 당해야 했습니다. 요한은 이와 같은 시대적 배경을 염두에 두고 짐승의 표를 17절과 같이 이 표가 없이는 매매를 못하게 하더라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미래에 나타날 음모론적 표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당시 그리고 지금도 존재하는 구조적 우상숭배 체제와 그에 따른 강제적 압력을 가리키는 상징인 것이지요. 생각해보면 놀랍게도 이런 모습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 기준을 따라야 성공한다. 이 흐름을 받아들여야 안전하다. 이 문화를 거부하면 소외당한다. 이런 목소리들이 우리를 향해 끊임없이 속삭이지요. 신앙을 지키면 손해본다. 예수님만 따른다고 말하면 불편한 사람이 된다는 사회 분위기 자체가 바로 이 시대의 표를 요구하는 구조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말씀은 단지 과거의 박해사나 미래의 징조가 아니라 오늘을 사는 우리 모두가 직면하고 있는 신앙의 현실에 대한 강력한 경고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666, 666 그 정체는 무엇일까요? 사실 이 숫자는 기독교 역사에서 수많은 해석이 있었고 그중 대표적인 몇 가지를 종합해 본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상징적으로 해석하는데요. 완전한 불완전함이다 라고 해석합니다. 성경에서 숫자 7은 완전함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숫자이자 창조의 숫자이지요. 그러나 6은 언제나 7에 도달하지 못하는 수, 즉 불완전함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그 6이 세 번 반복된 666은 이를 강조하며 완전하게 불완전한, 철저히 하나님을 흉내내려 하지만 절대 하나님이 될 수 없는 존재를 나타냅니다.
바로 짐승의 정체는 신처럼 보이지만 절대 하나님이 아닌 것, 즉 인간 권력의 교만, 거짓 종교의 외형, 사탄적 시스템을 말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이렇게 상징적으로 해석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숫자 암호 해석으로 보는 건데요. 666을 네로 황제로 해석을 합니다. 당시 히브리어나 헬라어에는 숫자 기호가 없었기 때문에 각 글자의 숫자 값을 부여해서 의미를 담는 게마트리아라는 방식이 사용되었습니다. 근데 참 놀랍게도요, 히브리어로 로마 황제 네로 가이사를 철자값으로 더하면 정확히 666, 666이 됩니다. 요한이 이 글을 쓸 당시 성도들을 가장 심하게 박해한 인물이 바로 네로 황제였고, 그는 황제 숭배를 강요하며 성도들에게 극심한 고통을 주었습니다. 따라서 요한은 666이라는 이 상징을 통해 로마 황제를 통해 활동하는 짐승의 정체를 암시하고 성도들에게 그 실체를 분별하라고 말하는 것이라 해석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세 번째 실천적 해석 방법으로 오늘날의 시스템과 사상으로 해석을 합니다. 666은 단지 숫자가 아니라 사람의 수, 인간 중심적인 철학, 하나님 없이 자기를 높이는 모든 체계를 의미하는 것으로 봅니다. 사람의 수란 말은 6은 앞서 언급했듯이 성경적으로 하나님보다 모자란 존재, 그래서 인간을 상징하는 수로도 해석이 된다고 하였지요. 사람은 여섯째 날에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수 7보다 항상 하나 모자란 완전하지 않은 존재이지요. 사람이 스스로 신의 자리를 대신하려는 교만을 그래서 나타냅니다. 즉 하나님 없이 인간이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시도, 예를 들어 절대 권력, 통제된 신앙, 하나님 없는 번영주의, 이 모든 것이 666적인 사고라는 것입니다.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이 모든 것이 다 666이라 생각이 듭니다. 계시록을 잘 읽어보면 하나님도 그분의 백성에게 이마에 인을 치십니다. 즉 짐승의 표는 단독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과 대조되는 선택의 징표입니다.
하나님의 인을 받는 자는 설령 매매를 못하고 고난을 당하고 순교를 겪을지라도 그 이마에 새겨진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씩 표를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내가 오늘 하는 말, 결정, SNS에 남긴 말, 가족과 나눈 대화 속에 나는 누구의 이름을 드러내고 있나요? 예수님의 이름입니까? 아니면 짐승의 이름, 세상이 바라는 기준입니까? 이 시대의 666, 666은 반드시 눈에 보이는 표식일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이 묵상 없이 따르는 세상의 가치, 비판 없이 동의하는 흐름, 그 모든 것이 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은 우리 모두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너는 누구의 이름을 따라 살고 있는가? 이처럼 666은 단순한 음모론적 상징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성도가 끊임없이 맞서야 할 믿음의 분별력에 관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인을 받는 사람으로 세상에 아무리 짐승의 표를 요구해도 그 어떤 손해와 고난 앞에서도 예수의 이름을 이마에 새긴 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제 오늘 큐티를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땅에서 올라온 둘째 짐승이라는 무서운 존재를 보았습니다. 그는 어린 양처럼 보이지만 사탄처럼 말하며 기적을 가장해 사람들을 미혹하고 우상을 세우며 결국엔 사람들의 삶 전체를 통제하려 들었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본문은 단지 두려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진짜와 가짜를 분별하고 주님만을 섬기는 신실한 성도로 서도록 이끄는 강력한 영적 경고이자 초대입니다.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이 말씀이 오늘 우리 모두의 심장에 새겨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복음의 기쁨과 확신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큐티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